여보, 우리 제주도 가자. <laughs> 구워주는 건 내가 구워주지만 그 카드는 없다.
괜찮지?
근데 앞으로도 여행에서 드는 식비는 다 여보가 계산할 거야. 왜 말이 없는데?
아니, 식비보다 숙박비가 더 싸게 치겠네.
그랬지. <laughs> 여보, 빨리 와봐. 빨리 짐 챙겨.
이제.
여보, 우리 제주도 가자. 아니, 제주도 가자 빨리. <laughs>
지금?
응, 지금. 아니, 내일 주말이잖아요. 매우 좋잖아요.
주말이긴 한데 지금 갑자기?
빨리빨리 챙기십시오.
숙소는 어떡하고?
당연히 예약되던데? <laughs> 아, 빨리 빨리 넣어.
아, 나는 다 챙겼어.
빨리. 이거라고?
응, 여기.
이걸로 안 돼. 4박 5일이야. <laughs> 출발 40분 남았습니다. 여러분 안녕, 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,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목요일인데 금토일시거든요. 근데 또 이번에 크리스마스라는 황금 연휴가 있지 않습니까? 남편을 납치해가지고 제주도를 떠나볼까 합니다. 그 유튜버 아내를 두신 소감 한번. <laughs>
그래도 놀러 간다니까 좋네요.
숙소는 내 돈으로 결제를 했지만 제주도에서 사먹는 금액들, 즉 식비는 너의 카드란다, 서방님. 준비 다 됐나?
응, 됐어.
가자. 가세요. 여보 신나지? 신나지? <laughs> 아, 쭉 가, 쭉 가, 쭉 가. 가자.
지금 상황이 어떠냐?
애기는 울고 비행기는 결항되고, 하지만 나도 의지의 한국인이어가지고 예매했죠. 딴 걸로. 10시간 만에 도착한 제주. 에휴, 내가 왜 제주로 오자고 해가지고. 이거 은근 제몰카 아닙니까, 제몰카. 여러분, 미쳤는데 얘. 우박 떨어지는데 얘. 눈 아님. 우박이. <laughs>
개코. 너무 개코.
여러분, 눈 아닙니다. 어이구야, 우박입니다. 비행기 타고 내리니까 시간이 또 너무 늦어가지고 먹고장이라는 흑돼지 전문점이 밤 11시까지 하더라고요. 여기로 픽. 그래도 흑돼지 먹여준대이. 흑돼지 먹여준대이. <laughs> 힘내셔. 힘내라고요.
일단은 여기가 처음에는 500g을 시켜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6만원짜리 흑돼지 근고기 시켰습니다. 근고기가 처음인데 고기 밑에 일단은 삼겹살 플러스 목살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까지 거부스럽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삼겹살. 그래도 내가 끌고 왔으니까 <laughs> 양심상 제가 구울게요. 제가 또 고깃집 딸내미여가지고 고기를 잘 굽거든요. 오늘은 저랑 한 네다섯 번 됐기 때문에 네네 제가 맛있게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, 찌개는?
찌개 시킬까?
찌개.
아까 김치찌개 되게 맛있어 보이던데, 그지?
김치찌개?
냉면이나 이런 거 먹을 거야, 자기?
나도 찌개.
찌개? 김치찌개 하나 시키자. 그냥 소박하게 팍팍 잘라버릴게.
좋아.
어때요? 소주 맛있어요?
좋다.
고생한 보람이 있어?
있어.
맞아요. 아, 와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음료수 2개나 서비스 주셨어요. 자, 드십시다. 이거를 고기 안 타게 이렇게 살짝 얹어서 드시면 돼요. 여보 고생했어. 많이 먹.
잘 먹겠습니다. 여보도 많이 드셔.
예. 일단 소금에 한번 제일 먼저 찍어봐요. 좀 다르다. 식감이 뭔가 좀 더 있는 느낌이야. 좀 더 쫀득하다. 맛있는데? 명이나물에다가. 흑돼지는 원래 명이나물 싸먹으면 맛있대. 백김치랑. 맛있어. 백김치 살짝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 목살, 백김치랑.
백김치 맛있다. 와, 감사합니다.
사장님도 팬이시라고 뭐 그냥 드리겠다고 하셔가지고 네, 사장님 완전 팬이신 것 같던데요.
네. 아, 진짜요? <laughs> 저 김치찌개 약간 비주얼 보고 먹고 싶어서 왔거든요. <laughs>
아니.
오, 고기 큼지막하게 있고, 오, 고기 밑에 다 깔려있어. 와, 진짜 너무 배고팠거든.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 파절이. 조금만 구워 먹어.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 파절이에요. 그래서 멸젓 한번 찍을까? 멸젓 한 번만 살짝 찍어가지고 구운 파절에게 올리고 양파도 좀 올리고 백김치 하나 싹 해가지고. 맛있다.
응. 고기 저거 올려 내가?
내가 올릴게. 자기는 오늘 끌려왔으니까 아무것도 하지도 말라. 내가 나오지? 누가 구워 놓은 파절이 먹어볼래?
뭐.
맛있을걸?
음.
이렇게 하나 잡숴봐. 잡숴봐. 서비스로 주신 계란찜. 뭔가 그 고깃집에서 계란찜 없으면 살짝 섭섭하더라고요.
구워주는 건 내가 구워주지만 그 카드는 없다.
괜찮지?
근데 앞으로도 여행에서 드는 식비는 다 여보가 계산할 거야.
아니,
왜 말이 없는데?
그러면 식비보다 숙박비가 더 싸겠지.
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이게 바로 가장의 무게다. 견뎌라. 당신이 선택한 나름이라더라. 댓글에 견뎌라. 당신이 선택한 나름이다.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뭐 많이 먹고 잘 먹고 좋지.
그냥
음.
항정살 먹을까? 그냥?
삼겹살?
괜찮아?
응?
더 들어가?
좋아, 좋아.
아, 더 들어갔어요? 진짜요? 그럼 가브리살은 있어요?
숙소비가 일찍 떨어진다.
여보, 안 굳었다, 이거. 맛있다. 여보 입맛에 제일 잘 맞나 보다. 다행이다. 4박 5일 잘 부탁드립니다. 원래 여기가 서귀포여가지고 올레시장 야시장이 유명하더라고요. 근데 10시까지여가지고 못 갔어요. 올레시장 야시장에 뭐가 맛있는지 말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또 우리 남편 카드로 야금야금야금. <laughs> 자,
고생 많았어.
아이고 수고했어요.
와. 자, 좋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또 제가 요렇게 퇴근한 저희 남편 아침부터 일찍이 깨워가지고 제주도행 비행기에 억지로 한번 태워보았는데요. 정말 결항만 한 5번 당하고 출발 3시간 정도 delay된 비행기에 자리 남아있는 거 가까스로 제주도 왔는데 제주도에서 이렇게 또 첫 끼로 이렇게 또 흑돼지 먹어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. 아주 맛있었고 앞으로의 제주 남편 카드 여행 너무너무 기대되네요. 남편 납치 여행 기대해 주십시오. 오늘도 그때 이꿈나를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. 잘 먹었습니까?
맛있습니다.
갑시다. 남편은 바로 편의점 맥주 코너로 달려오는데 인생이 참 쓰죠, 여보.
맥주 정도는 괜찮아.
맥주 정도 괜찮니?